실거주 및 투자자에게도 높은 관심을 받았던 인천 최저가 신축 현장인 오늘의 집은 이제 마지막 잔여 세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20층 건물 152세대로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건축되어 있고 도보 10분이면 지하철 이용이 가능한 출퇴근이 편리한 입지와 안정적인 생활 인프라, 도보 학세권의 교육 환경, 세대당 100% 주차 가능한 지하 4층까지 자주식 주차 공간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지막 잔여 세대인 만큼 대폭 할인된 분양가 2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할인이 들어간 만큼 대출 비율도 높기 때문에 전액 대출이 가능하고 그만큼 최저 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곳입니다. 실거주 선호도가 높은 도보 역세권과 다양한 학군이 밀집되어 있는 오늘의 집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